네, 2019년 6월 고1 모의고사 36번부터 38번까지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6번입니다. In 1824, 자, 1824년에 페루는 won its freedom from Spain. Won이라는 표현은 무엇 무엇을 얻다, 이기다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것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누구로부터요? 스페인으로부터. 스페인으로부터 독립했다, 이 정도로 해석할 수도 있겠죠? Soon after, 바로 직후에 The Simon Bolivar 하고 나와 있죠? 그 사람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는 컴마부터 컴마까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사람이 누구냐? The General, 어떤 장군이네요. Who부터 괄호 한번 칠게요. Who had led, 뭐 했던? Who 해석 안 한다 그랬죠? 이끌었던. 뭐를요? The Liberating Forces, 해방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방군을 이끌었던 장군인 Simon B라는 친구는 called, 뭐 했습니다? Called a meeting, 어떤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To write the first version of the Constitution for the new country. 뭐 하기 위해서? 쓰기 위해서. 첫 번째 버전을 쓰기 위해서요. 뭐의 버전이냐면 Constitution이라는 표현은 헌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새로운 나라를 위한 헌법의 초안을 작성하기 위해서 회의를 소집하였습니다. 계속 볼게요. After the meeting, 회의가 끝난 후에 사람들은 원했습니다. 어떤 것을 하는 것을, 특별한 어떤 것을 하는 것을 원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이 B라는 장군을 위해서. To show their appreciation, 보여주기 위해서죠. 그들의 감사를. For all he had done for them. 모든 것에 대해서. 그가 그들을 위해 했던 모든 것에 대한 감사를 보여주기 위해서 특별한 어떤 것을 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제공했습니다. 그에게, 그 장군에게 a gift of 1 million pesos, 100만 페소를 그에게 선물했습니다. 근데 그 100만 페소는 다시 이야기하고 있네요. A very large amount of money, 아주 많은 양의 돈이었네요. In those days, 그 시대에요. 다음 볼게요. B라는 사람은 받아들였습니다. 그 선물을. 그리고 물어보았습니다. How many slaves are there? 얼마나 많은 노예들이 있습니까? 페루에.
He was told. 그는 was told라는 표현은 말해졌다가 아니고 그는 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There were 있다. 약 3,000명의 노예가 있다 라고 들었습니다. And how much does a slave sell for? 그리고 얼마에 한 명의 노예가 팔리나요? 라고 그는 아는 것을 원했습니다. 알기를 원했습니다. About 350 pesos for a man. 한 사람당 약 350페소입니다. 가 답이었습니다. 라는 대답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B가 이야기했네요. I'll add. 나는 더할 것입니다. 뭘 더할 거냐면요. Whatever is necessary. 필요한 것이면 무엇이든 더할 것입니다. To this million pesos. 이 100만 페소에 당신이 나에게 주었던, 당신들이 나에게 주었던 이 100만 페소에 더해서 무엇이든지 다 더해서, 그쵸? 그리고 나는 살 것입니다. 모든 노예, 페루에 있는 노예들을. 그리고 set them free. 그들을 자유롭게 해방할 것입니다. It makes no sense to free a nation. It makes no sense라는 표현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To free a nation. 한 국가를 해방시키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Unless라는 표현은 if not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만약에 모든 시민이 즐기지 못한다면, 자유를 또한 즐기지 못한다면 한 국가를 해방시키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라고 아주 멋진 이야기를 했네요. 네, 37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the next time 주어 동사 형태 굉장히 잘 나오는 표현입니다. 주어가 동사 할 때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당신이 you are out under a clear dark sky. 당신이 맑고 어두운 하늘 아래에 있다면 look up, 올려다보아라 라고 나와 있죠. 만약에 당신이 have picked, 골랐다면, 좋은 장소를 골랐다면, 뭐를 위한? For stargazing, 어떠한 별을 보기에 좋은 장소를 골랐다면 당신은 will see, 볼 겁니다. 하늘을 볼 겁니다.
뭘로 가득 찬? 별들로 가득 찬 하늘을 볼 겁니다. 뭐 하면서? 반짝거리면서, 빛나면서, 그리고 반짝거리면서. 뭐처럼? Thousands of brilliant jewels. 수천 개의 이 멋진 보석들처럼. 하지만 these amazing sight of stars, 이러한 별들의 놀라운 광경은 can also be confusing. 또한 혼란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Try, 시도해봐라. 그리고 point out a single star to someone. 어떤 하나의 별을 가리켜봐라. 어떤 사람에게. Chances are, 어떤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어려운 표현인데요. That부터 이 문장 끝까지 괄호 닫아주시고 이 chances를 꾸며주는 겁니다. 뭐 할 가능성이 있다? 그 사람이 will have a hard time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있다. 정확하게 어떠한 별을 네가 보고 있는지 아는 게 어려울 가능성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It might be easier. 그것은 더 쉬울 것이다. 만약에 당신이 describe, 뭐 한다면? 묘사한다면. 뭐를요? 별들의 패턴을 묘사한다면 그것은 더 쉬워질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말할 수 있습니다. Something like, 뭐뭐와 같이 말할 수 있어요. See, 보세요. 저 큰 triangle of bright stars there. 자, 보이니? 이 정도로 물어볼 수 있겠죠? 큰 삼각형을 이루는 저 밝은 별들이 보이니? 와 같은 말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혹은 당신은 보입니까? Those five stars. 저 다섯 개의 별들을. That look like a big letter W. 대문자 W처럼 보이는 이 큰 다섯 개의 별들이 보이니? When you do that, 네가 그렇게 했을 때 당신은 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우리 모두가 했던, 뭐 했을 때? 우리가 별을 볼 때 하는 것을 정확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는 look for, 찾습니다. 패턴을 찾습니다. Not just, 보이시죠? Not just라는 표현은 뒤에 나와 있는 but also와 연결되는 거죠. Not only A, but also B 라고 생각하시면 해석하기 제일 편할 겁니다. A뿐만 아니라 B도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So that 주어 동사 형태는 굉장히 잘 나오는 표현입니다. 주어가 동사하기 위해서 우리가 we can point something out To someone else. 어떤 다른 사람에게 어떤 것을 가리켜 보여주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또 뭐뿐만 아니라 뭐 때문이다? That's what we human. 우리 인간들이 항상 해왔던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38번으로 갈게요. Some years ago, 몇 년 전에 어디에서? At the National Spelling Bee. Spelling Bee라는 표현은 단어 철자 맞추기 대회입니다. 워싱턴 DC에서의 전국 단어 철자 맞추기 대회에서 한 13살의 아이가 was asked, 요구받았습니다. 뭐라고? To spell echolalia라는 표현, 이 단어의 철자를 말하라고 요구받았습니다. 근데 그 단어는 어떤 단어죠? 의미가 있는 단어죠. 어떤 경향을. To repeat whatever one hears. 어떤 사람이 듣는 것이면 무엇이든 반복하는 경향을 의미하는 단어인 echolalia라는 단어의 스펠링을 말하라고 요청받았습니다. 비록 그는 misspelled the word, 철자를 잘못 말했지만 심판들은 misheard him, 잘못 들었습니다. 그를. 그리고 말했습니다. 그에게. 그가 had spelled, spell을 맞췄다고요. 정확하게. 그리고 허용했습니다. 그에게 to advance, 다음 단계로 진출하는 것을 허용했습니다. 그 소년이 알았을 때요. 뭘 알았을 때? 그가 철자를 잘못 말했다라는 것을 알았을 때 그는 심판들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So, 그래서 그는 was eliminated. 원래 eliminate라는 표현은 실격시키다라는 뜻입니다. 실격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From the competition after all. 결국 대회에서 탈락했다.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the newspaper headlines the next day. 다음 날 신문 기사의 헤드라인은 called, 불렀습니다. 그 정직한 소년을 The Spelling Bee Hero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의 사진이 등장했습니다. 뉴욕 타임즈에 등장을 했네요.
심판은 말했습니다. 내가 가졌다고요. A lot of honesty. 아주 정직하다고 말했습니다. 라고 그 소년이 기자들에게 말했네요. He added, 그는 덧붙였습니다. 뭐라고? Part of his motive was, 그가 그렇게 했던 동기 중에 일부는 was 뭐였다? I didn't want, 나는 원하지 않았습니다. 뭐처럼 느껴지는 것을? 거짓말쟁이처럼 느껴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죠. 네, 여기까지 한 단락이요.